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봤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 수급이 양매수가 빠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가져간다. 문제 없고요. 이거는 신규로 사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 16만원대 제가 여기서 박스를 그려보면 여기에서 제가 매수를 하라라는 말씀을 그 텔레그램 무료 공부방에다가 제가 올렸거든요. 지금 수급이 이렇게 좋다. 그 이후로 이렇게 좀 많이 상승을 해서 저점 대비로 치면은 한 28% 정도 한 달 만에 이렇게 올라 버렸습니다. 이렇게 수급매매 무료 공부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요 지금 삼성전기가 끝나면 또 다음번 타자로 또 종목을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무료 공부방에 오셔서 와, 요런 현상에 의해서 수급 매매를 이렇게 하는구나, 요렇게만 좀 공부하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HD 현대 일렉트로닉도 지금 여기 박스를 제가 매주 이렇게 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샀냐면 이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처음에 네모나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를 했다, 이렇게 좀 표시를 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사라는 말씀은 아니고 이렇게 시작이 됐다. 그 다음에 한화엔진은 요걸 보고 아직까지도 요거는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한화엔진. 근데 수급을 봐야 되겠네. 수급도 매수 기조 유지기 때문에 요거는 여기 48,770원. 여기를 돌파하기 전까지 매수해 놓고 기다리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은 제가 어디서 시작 포인트를 잡았나? 여기서 잡았겠죠. 이렇게 평균 거래량 대비 이렇게 뽕끝 솟을 때, 이렇게 뽕끝 솟을 때, 아니면 요런 때도 가능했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솟고 나서 눌림 주고 있는 과정이고, 여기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갔다가 요거를 돌파하는 지점까지 기다린다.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풍산 지난주에 말씀드렸고, 풍산은 어디서 제가 관심 갖기 시작했을까? 지난주 날짜를 한번 보니까 12일 날부터 관심을, 12일, 예, 요날이네요. 아, 여기가 뻥끗 쏟았었구나. 예, 이렇게 보고 여기를 이렇게 치면은, 예, 여기서부터 관심을 가졌으니까, 아, 이건 수익권이겠네요. 자, 12일부터 수급을 보니까 기관 주도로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 처음에 3일 샀을 때는 오르다가 사는 게 좀 미비하니까 조정이 약간 들어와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 같고요. 여기 저점만 훼손하지 않으면, 아니면 살짝 하루 정도 훼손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만 하면 문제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얼핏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는 높은 자리처럼 보이지만 저평가 영역입니다. 예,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풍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다 같은 방산 계열의 회사고, 요거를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보면, 예, 요것도 과거에 그런 이력이 있었습니다. 예, 풍산에, 예, 요런 느낌이죠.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바닥이 없네. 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풍산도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고요. 뭘 가지고 용기를 가져야 되냐. 여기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의 추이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빠질 종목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 재무 추이를 봤을 때. 그리고 최근 수급 기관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고 기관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번 대량으로 한번 다시 한번 부악 들어오면 17만 2천 원까지 돌파해서 갈 수도 있다. 예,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고요. 조방원, 조선, 방산, 원자력. 그 중에 조선, 방산. 예, 여기 방산 쪽에 있죠. 풍산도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5종목 계속 볼 거고요. 다음 주에도 또 이렇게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주에 지지난주에 이렇게 받고 한 주 지나서 이렇게 됐고 또 한 주 지나서 이렇게 됐고 이런 식으로 제가 약간 일주일 단위로 호흡을 조급하게 가질 것 없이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좀 봐드리면서 변화상을 말씀드리고 편안하게 대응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 수급을 보면서 조급하지 않게 대응할 수 있다는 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고요. 멤버십에서도 똑같이 이런 과정, 오히려 조금 더 편안하게 그냥 안 봐도 <laughs> 되게 요렇게 종목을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종목이 삼성전기거든요. 멤버십에서 최우선 종목으로 보고 있는 게 지금 삼성전기고요. 삼성전기 15만, 16만 요 사이에서 집중적인 매수를 했고, 요런 류의 종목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무료 공부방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 이렇게 수급 매매가 되는구나. 아, 그러면 멤버십에서는 어떤 종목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다루는가. 뭐 바닥 종목입니다. 대부분 바닥의 저평가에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들로 뭐 하는 것은 뿅 정해져 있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하고 있으니까 뭐 무료 공부방이나 아니면 여기 유튜브 무료 채널에서 수익이 나신 분들은 조금 더 깊은 공부를 원하신다면 멤버십에 오셔서 제가 매일매일 매주 매주 업데이트 해드리는 종목들을 가지고 하신다면 마음 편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